지난주 목사님 말씀에서 성찬의 의미는 나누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빈부와 세대를 뛰어넘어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는 가족 공동체가 되는 것이라고도 하셨습니다. 특별히 성찬의식에 참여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화해와 용서로 하나 되는 것이라는 말씀이 마음을 울렸습니다. 먼저 내가 다른 이를 사랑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맺어진 관계는 영원하다. 예수를 믿는 순간 새로운 가족이 생기는 것이며 전 세계 어디를 가든 그들은 가족이다. 이 말씀을 저에게 적용해 보았습니다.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내가 사랑할 가족이며 교회의 다양한 모임들을 가족이 되도록 주신 선물이고 힘겨운 세상살이의 치유는 가족 같은 교회에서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부터 가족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몸을 내어주신 그리스도, 그 몸의 생명력을 느끼며 죽음의 권세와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연약한 부분을 예수님의 보혈로 덮여주고 싶습니다. 우리 수영로 교회가 가족 같은 교회가 되길 기도합니다. 성찬으로 하나가 되었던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오늘도 우리 가족도 사랑방도 교회도 하나가 되길 소망합니다. 세상이 흉내낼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늘 가족이 되길 꿈꿔봅니다.